안녕하세요. 트렌드 코리아 톡톡 진행을 맡은 고혜림입니다. 이번 첫 순서부터 정말 길에서 보기만 해도 이 강렬한 인상에 잊을 수가 없는 비주얼의 소유자, 그리고 중후한 멋진 목소리의 주인공입니다. 가수 유진님과 함께 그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러면 먼저 시청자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국에 있는 미스기를 찾아서 오늘도 열심히 달리고 있는 트로트 가수, 사랑받고 싶은 남자 가수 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제가 소개에서도 말씀드렸는데 비주얼이 정말 남다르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패션 센스도 좀 남다르신 것 같은데 보니까 데뷔가 굉장히 일찍이시더라고요.
네, 일찍 데뷔를 했습니다.
네, 1993년에 데뷔를 하셨는데 정말 이 강렬한 이 인상만큼이나 데뷔도 배우로 하셨더라고요. 일단 배우로 데뷔가 어떻게 하게 된 건지, 너무 잘생기셨으니까 또 그 당시 길거리 캐스팅이 많으니까 길을 걷다가 그냥 캐스팅이 되신 건지 과정부터 좀 설명해 주세요.
요즘은 뭐 오디션 프로가 상당히 많습니다. 노래 쪽도 많고 또 영화 계통에도 많고. 근데 그 당시에는 제가 가장 하고 싶었던 것은 노래였는데 오디션 프로가 많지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우연히 제가 이제 어느 날 그 전철을 탔는데 앞에 계시는 분이 일간 스포츠를 크게 펼쳐놓고 보시더라고요. 이렇게 보니까 가수 김원준하고 열연할 불의 태양 신인공기 오디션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원을 했는데 1차, 2차, 3차, 5차까지 했어요. 그래서 제가 남자 배우로 1등으로 뽑혔었습니다.
오, 남자 배우 1등이요?
네네네.
대단하신데요. 또 옛날에는 또 비주얼 부분에 또 이 가점이 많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그 당시에 1등을 하게 된 비결이 뭔가요?
외모는 아니었던 것 같고요. <laughs> 뭐 연기 테스트도 했었고요, 연기력. 그리고 주특기 운동도 할 수 있었으면 보여주는 것도 있었고, 근데 제가 태권도를 조금 배웠었는데 발차기라든가 이런 것도 좀 필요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노래를 또 좋아하다 보니까 또 노래도 불렀어요. 그때는 그냥 성악창법의 노래를 불렀는데 잘 봐주셨던 것 같아요, 감독님께서. 그래서 캐스팅이 됐습니다.
네. 이 겸손하게 말씀해 주셨지만 비주얼이 남다르셔서 또 뽑히셨을 것 같아요. 게다가 뭐 태권도도 하셨다고 하고 그때 노래도 부르셨다고 하고 하다 보니까 아, 좀 다재다능한 어떤 끼가 있었다라고 봐가지고 그때 뽑히지 않으셨을까 이러한 생각을 좀 해보는데요. 정말 그 다재다능함이 좀 이어진 것 같습니다. 음반도 이제 내시면서 가수 활동도 시작을 하셨더라고요.
네.
이 음반 2007년에 1집 손이 차가운 여자라고 이제 내셨는데 일단 어떤 곡인가요?
네네. 세미트로트의 곡입니다. 손은 차갑지만 마음은 따뜻한 여자. 요즘 오디션 프로에서 정유석 작곡가님의 노래가 많이 사랑을 받고 있더라고요. 그분이 저에게 곡을 주신 곡인데 지금은 친구입니다. 네. 네네.
네, 손이 차가운 여자 혹시 좀 개인적인 경험담이 좀 들어간 노래인가요?
아, 그렇진 않고요. 작곡가가 그렇게 곡을 써주셨어요. 근데 손이 차갑다고 하면은 조금 여자분들은 많이 좀 차갑더라고요. 남자분들은 <laughs> 차갑지가 않은데.
<laughs>
그렇지만 노래는 상당히 따뜻한 노래, 네, 입니다. 네.
네. 그러면 좀 가수분께 신뢰가 안 된다면 혹시 짧게 한 소절 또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네. 네. 짧게? 네. 하지만 그 여자 가슴이 따스했던 걸 이별한 후에야 알게 되었네. 아, 너무나도 보고 싶어 손이 차가운 그 여자.
와, 오, 진짜 아까 성악 창법을 좀 하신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진짜 좀 그 성악의 창법이 좀 저는 잘은 모르지만 좀 녹아들어 있는 것 같은데요?
네네. 네. 네, 아무래도 이제 복식호흡과 네, 그런 게 조금 같이 겸해서 노래를 불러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정말 멋진데요. 또 이어서 혼성 트리오까지 하게 됐다고 합니다.
네네.
2011년도에 음반 반짝반짝반짝이라는 곡을 또 하셨는데 어떻게 이 곡을 하게 되신 건가요?
네. 네네. 제가 이제 손이 차가운 여자라는 노래가 나와서 전국 투어로 이제 노래교실 투어를 다녔는데 전화가 왔어요. 저랑 이제 친하게 지냈던 그 가수인데, 오늘 녹음이 있는데 코러스가 있는데 너가 좀 와서 좀 노달라고 해서, 그래서 알았어. 그리고 이제 제가 녹음실에 갔더니 함께 원래는 듀엣으로 하려고 했었나 봐요. 근데 이제 그 여성 보컬 되시는 분이 제 목소리를 들어보더니, 아, 코러스를 넣을 게 아니라 그냥 팀이 되어서 같이 활동을 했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제가 이제 1절을 불리게 되었어요. 그래서 같이 안무와 함께 안무도 제가 또 짜고, 그래서 전국을 다니면서 반짝반짝도 알리고 그리고 제 노래 손이 차가운 여자도 많이 이렇게 알릴 수 있는 시너지 효과가 있었던 그런 노래였던 것 같아요.
오. 오, 그러니까 이제 코러스로 이제 오게 되었는데, 예, 그랬는데 이제 메인까지 거의 그런 거 아니에요?
네. 차별을 했었죠. 네네.
이제 연기 쪽에서 보면은 뭐 엑스트라 이런 걸로 왔는데 너무 괜찮아가지고 이렇게 대사도 한 줄 두 줄 하게 되고 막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사실 코러스 딱 했을 때 알아보셨을 것 같은데요.
네네. 네. 네. 네네.
아, 이 친구는 좀 메인 노래를 불러야겠는 걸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상당히 좋았어요. 네. 아무래도 이제 신인이었기 때문에 방송도 잘 몰랐었고 그랬는데 그 선배님께서는 방송을 많이 활동했던 분이라서 저에게 많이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네, 음악 활동에 있어서.
네, 이렇게 혼성 트리오 음반까지 내시고 정말 활발하게 활동을 이어오고 계신데요.
음, 네.
또 2014년에 음반을 또 내셨습니다. 이름이 굉장히 친숙해요. 미숙이 연분홍이라는 곡을 내셨는데 이 곡들은 또 어떤 곡인지 또 시청자분들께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노래는 좀 빠른 템포의 세미트로트 곡입니다. 또 작곡해 주셨던 분이 또 정희송 씨가 또 해주셨어요. 누구에게나 그립고 보고 싶은 그런 추억이 있지 않습니까? 네. 미숙이라는 이름이 하나의 모델이 되어서 이렇게 세월이 많이 간 다음에 잘 살고 있을까? 그렇지만 한번 보고 싶은데 나의 첫사랑이었을 것도 같은데 그런 추억의 스토리가 있는, 네, 세미트로트의 곡입니다. 네.
그럼 연분홍은 또 어떤 곡이에요?
연분홍도 이렇게 경쾌한 리듬에 아주 사랑스러운 노래예요. 네. 사랑인가요, 사랑인가요? 바람처럼 내게 온 당신, 그리고 내 가슴을 훔친 당신, 연분홍 사랑 이렇게 가사가 되는데, 네네.
오, 너무.
결혼 축가로도 많이 불러요.
아, 정말요?
네, 네네네.
이 가사를 지금 그냥 읊어만 주셨는데 굉장히 시적이라고 지금 느껴지는데요.
네네. 아, 그래요?
네.
이 가사는 이제 방송국의 국장님께서 가사를 써주셨고, <laughs> 그 작곡은 이제 우리 친구가 또 만들어주고 그랬습니다. 네네네.
네. 이 곡도 또 안 들어볼 수가 없으니까 혹시 두 곡 중에 한 곡 좀 짧게 또 부탁드려도 될지.
네네. 네. 네. 연분홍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사랑하나 봐, 사랑하나 봐, 모르시나 봐, 모르시나 봐, 내 가슴을 훔친 당신, 연분홍 사랑. 네네네.
어떡해. 저 보시면서 갑자기 이렇게 막 사랑하나.
네. 네네. 얼굴 빨개졌어요.
아, 정말요?
<laughs> 네네.
저 깜짝 놀랐어요.
네네네.
심쿵했잖아요.
아, 네.
<laughs> 저 정말, 이렇게 뭐 귀여운 노래라고 해야 되나요?
네.
사랑스러운 노래도 하시고, 아, 네.
사랑스러운 노래. 네.
이 중후한 목소리로 이 성악 기반의 이 세미트롯을 모두 다 이제 섭렵을 하셨는데요.
네.
이 보니까 또 아까 계속해서 언급해주신 이 작곡가 겸 친구분이신 이 정의송 작곡가님과 함께 이 계속해서 투어를 좀 다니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네네. 네, 그 친구는 원래 이제 작곡만을 했었는데, 제가 음반을 내고 한 2년 있을 때 노래하니까 좋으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친구다 보니까 반말도 하게 되죠. 너도 원래 꿈이 가수였잖아. 너 음반 내서 해야지. 나는 너가 나의 어깨에 노래의 날개를 달아줘서 전국을 다니면서 노래는 너무 행복해. 너도 꿈을 이루어야지 했는데 그 친구가 이제 다시 음반을 만들었죠.
음,
그래서 같이 이제 투어 콘서트를 2008년도부터 지금까지 계속하고 있고, 최근에는 이제 강진 마리향에서 이렇게 이제 크고 작은 이렇게 콘서트도 했었고요.
음, 음,
그리고 한 3년 전에는 부산 KBS홀에서 또 이제 같이 선생님한테 곡을 받았던 뭐 장민정 씨도 있고 송대관 선배님도 계시고 많은 분들이 함께 콘서트를 또 30주년 콘서트도 했습니다.
음,
그리고 해외 공연도 같이
음,
중국에 있는 청도에서 또 콘서트도 했었고요. 네.
음. 정말 다양하게 활동을 많이 하셨네요.
네네. 네네.
좀 다음에 어떤 공연이 또 있을지 이 부분도 좀 궁금해지는데요.
음.
혹시 다음 계획이 있으실까요?
선생님하고는 계속 이제 투어 콘서트 같이 하고 있는데 요즘은 또 이제 코로나 이후에 여행을 또 많이 다니시더라고요, 우리.
음,
관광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래서 최근에는 6월 달에는 백두산 힐링 콘서트를 모 방송국과 함께 다녀왔고요.
오,
그리고 이제 그 하이난, 중국의 하이난 공연이 이제 좀 잡혀 있어서 그것도 준비하고 있고, 해외 공연을 많이 다녀왔습니다.
음.
네.
오, 와, 해외로까지.
블라디보스톡 러시아도 갔다 왔고요.
예.
그리고 이제 일본의 벳부 온천 지역 되게 유명하잖아요.
음, 네.
거기도 이제 행복 콘서트도 다녀오고, 그래서 콘서트 위주로 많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들어보니까 해외로까지 진출을 하셔가지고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계신데요.
네.
좀 가수로서 뭐 데뷔는 배우로 하셨지만 가수로 오랜 기간 활동하시면서 좀 느꼈던 점이나 아니면 뭐 소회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 그 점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네네. 네네. 음. 제가 이제 어린 시절에 가수의 꿈을 키웠었기 때문에 먼저 연기로는 데뷔를 했지만 나의 꿈을 이루어가는 그러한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큰 무대든 작은 무대든 늘 쓸 때마다 기쁘고, 그리고 제가 노래를 하고 있는 이 시간이 너무나 행복하고, 노래는 저에게 꿈을 이루어주는 것도 있지만 저에게 기쁨과 행복을 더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네네.
음악을 하실 때 기쁨과 행복을 느끼시고 아까 하셨던 말씀 중에 좀 인상 깊었던 게 그 작곡가 친구분께 음악으로 너가 나한테 날개를 달아줬다 이렇게 말을 해주셔가지고 진심이 좀 느껴졌는데요.
네네. 음. 음. 네네. 네네.
자, 그렇다면 또 가수 활동 계속 앞으로 또 하실 거잖아요.
그렇죠.
앞으로의 또 목표나 꿈이 있으실 것 같아요.
많은 가수가 있지만, 사랑을 받아서 제가 다 갖는 그런 가수가 아닌 사랑을 받아서 사랑을 나누고 베풀 수 있는 그런 가수가 되고 싶고, 그리고 노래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좀 힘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기쁨과 행복을 함께 좀 주는 그런 가수가 되고 싶은 게 저의 그런 마음입니다. 네네. 더 열심히 노력을 해서
음.
국민 가수가 되는 게 또 저희 꿈입니다. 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laughs> 시청자분들께서도 굉장히 궁금하시고 관심이 많이 갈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다양한 이야기 좀 나눠봤는데요.
네,
그래도 제가 질문하지 못한 혹시 유진님께서 좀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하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요?
음, 네. 저는 평생 음악과 함께 노래를 부르면서 살아왔는데, 요즘 뭐 건강하게 이렇게 많이들 오래오래 사시잖아요. 근데 이제 뭐 운동도 좋고 건강식도 좋은데 이 노래가 건강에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만병통치약인 것 같습니다. 스트레스도 네, 없앨 수도 있고요.
오, 네.
그리고 늘 노래 함께 음악과 함께 하면 기뻐서 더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노래를 많이 듣고 많이 부르시면 무병장수하실 것 같고, 그리고 즐겁게 행복하게 함께 사실 것 같습니다. 노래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시청자분들께서 젊게 건강하게 살고 싶다면 음악과 함께해라.
네. 음.
음악을 들으면서 마음도 몸도 편안하게 지낼 수 있다. 이런 말 해주시면서 우리 가수 유진님의 노래를 그중에서도 들어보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더 많은 사랑 또 해주시면 고마울 것 같고요. 오늘 가수 유진님과 다양한 이야기 함께 나눠봤습니다. 데뷔 과정부터 시작해서 음반 이야기까지 또 앞으로의 꿈과 최종 목표에 대해서도 함께 이야기해봤는데요. 이 다재다능한 가수 유진님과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유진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